오, 거기 안마 의자처럼 돼 있어, 구조가.
어깨 깊이 깊은 곳에선 물게 물게. 첫 번째 방문지는 가평 북면 구 108 유원지입니다.
물이 진짜 맑다.
계곡 앞 무료 차크닉이 가능한 곳이에요.
아, 애기다.
현 부지는 주차 공간으로 조성된 곳으로 7월 25일부터 차박 및 야영을 일체 금지합니다.
애기야, 넌 어디서 놀러 왔니? 귀여워.
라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2023년 7월 25일 이전 방문하시는 분은 차박 및 야영을, 이후 방문하시는 분은 차크닉을 추천드립니다. 계곡으로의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계곡 내려보는. 오, 이거 좀.
화장실도 있어요.
아, 오,
와.
내 다리보다 긴데. <laughs> 안녕.
<laughs> 우와, 안녕. 얘 이름이 뭐예요?
춘심이요, 춘심이.
춘심이.
<laughs> 춘심이 화이팅!
괜찮아?
춘심이 화이팅! <laughs> 놀랄 것 같은데 너무 차서?
이상해, 이상해. <laughs> 이상해.
여기가 애기예요, 애기. 2살이.
아, 진짜요?
아, 얘도요?
어머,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더웠는데 시원해. <laughs>
아직 장마전이라 가물어 차박지 바로 앞은 무릎 깊이. 이곳은 어린 아이들이 놀기 좋습니다. 아직 6월인데 다행히 생각보다 물이 안 찹니다.
근데 생각보다 물이 안 차. 같아.
오늘도 안 차.
그러니까 6월 말인데 저 큰 바위 아래는 수심이 좀 깊어서 어른들 놀기 좋고.
응.
가장 깊은 곳이 어깨 높이입니다. 잔잔한 곳이라 아이들은 튜브
튜브 가지고
어.
가지고 놀기 좋습니다.
저 밑에는 너무 얕으니까.
낚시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포인트는 주말에도 인적이 드물어 제법 잡히나 봅니다. 큰 바위와 차박지 앞 계곡 사이가 다슬기잡이 포인트.
오. 엄청 크네.
이쪽이 인적이 드물어 다슬기들이 실합니다.
이거 찍어줄까? 와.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네.
라면? 다슬기 넣고?
예. <laughs>
다슬기 넣고 라면 끓여 먹는 거 처음 들어봐.
아, 그래요? 오.
된장찌개.
된장찌개.
네.
안녕, 애기야. 얘 바빠. 아침부터 계속.
두 번째 방문지는 북면 최상류지에 위치한 곳으로 또올레 캠핑장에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저기가 또올레 캠핑장이고 더 올라가야 돼. 응. 전에 저 노지인 것 같다.
3분쯤 올라와 만나게 되는 첫 번째 좌측 입구.
여기다, 여기. 또올레 캠핑장에서 얼마 정도 올라온 거야?
차박과 야영 모두 가능한 무료 노지입니다.
하늘 봐라.
계곡 접한 사유지인데 주인분께서 파쇄석까지 깔아놓고 무료 개방해 주셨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깨끗이 이용해요 우리. 차박 및 야영이 가능하며 취사 가능합니다. 이곳의 최대 단점은 화장실, 이동식 화장실이 필요합니다. 계곡 앞은 돗자리 펴고 쉴 수 있는 그늘존이 많아 어린 자녀들과 함께하기 좋은 곳입니다. 계곡 앞 취사는 단속 대상이니 꼭 야영존에서 취사하세요.
저런 거 하지 말라는 것까지 해놓으면 그냥 다 나가라고 그런다니까.
그러겠네.
왜 저기서 돗자리 피고 노는 것만 가능하고?
아, 노는 건 상관없어요. 뭐 여기서 해갖고 내려가서 거기서 시원해서 먹는 건 상관없어.
근데 취사하고 뭐 이런 거 하지만,
갖고 올라오고. 아, 취사만 안 돼. 취사는 지금 오늘 한 데 여기밖에 없어.
음.
이 계곡에서는 취사가 안 돼. 지금 백둔리 거기도 잘 해놨잖아요.
계곡 근처는?
옛날엔 됐어.
네, 네, 네. 네.
지금은 산불 나고 뒤서부터는 거기도 취사를 못 해.
돗자리 피고.
원칙은 여기서 취사가 안 되는데 여기가 개인 땅이에요.
네. 아, 네, 네.
아,
개인 사유지야.
네.
여기요?
근데 사유지는 우리가 단속권이 없어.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취사를 하든 뭐 하든 불만 못 피게 장작 연기 나는 거. 그 외에는 마음대로 해주세요.
아, 네. 네, 네.
물놀이 포인트가 여기 따로 있었구만요. 물놀이 포인트의 깊이는 무릎에서 허벅지 사이입니다. 천연 water slide zone.
우와. 우와. 오. 선수급이신데? 오. 안녕. <laughs>
다시 뭐예요? <laughs>
북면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어 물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물 맑다.
비가 오고 나면 물도 많아지고 정말 좋을 것 같네요.
통발만 넣어놨는데 저기구나. 아, 이거 찍으시는 감사합니다. 얘는 그냥 끓여 먹는 거예요. 예, 끓여.
오! 오! 신랑 저 바위 밑에도 깊을 것 같아. 가보자. 신랑이 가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많이 가물어 하단 쪽도 물이 깊진 않습니다.
오, 신랑 안녕.
조금 더 내려간 포인트는 비 온 후엔 허리 깊이 될 듯하네요.
<laughs> 여기는 깊은 풀 없는 게 약간 아쉽네.
세 번째 방문지는 가평 도대리 용소계곡입니다.
오. <laughs>
수심이 4에서 7m로 다이빙을 위해 많이 찾는 곳이에요.
오, 저분 다이빙 제대로 하는 분. 오!
용소계곡은 가평시에서 정비와 관리를 매우 잘한 곳으로 여름철 가평에서 가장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 중 하나입니다.
오! <laughs> 애들이 진짜 더 잘 뛰네.
원래 물이 무척 맑은 곳인데 많은 인파로 바닥이 뒤집어져 살짝 뿌옇게 보이네요.
와, 사람 진짜 많네.
용소계곡은 무료 주차가 불가합니다. 인근 주차장에 1일 10,000원 주차하셔야 하는데
여기도 일일 주차 10,000원. 도대리 용소폭포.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 핫시즌에만 이용 가능해서 저 안에 샤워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도대리 용소폭포 입구 아래편에 있는 주차장이 주차비 10,000원에 샤워장 이용까지 가능해 가장 좋을 듯 하네요. 계단 아래쪽으로 연결 통로가 있습니다.
용소폭포 입구 쪽으로 들어가는 주차장이 이동거리는 가장 짧으니 참고하세요.
도대리 용소폭포. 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1일 10,000원. 여기 데크 옆길로 내려오면
이곳에 시에서 운영하는 무료 샤워실이 있는데 성수기에만 운영하는 점 참고하세요. 주차 후 정비가 잘된 데크길로 이동하셔야 합니다.
저쪽 데크길로도 내려올 수 있고.
아,
이게?
저기 사진 찍는 거.
아, 이거는
와우.
아, 이거 사이즈는 없나요? 아, 그래요? 저거 작은 건데 뒤에. 그거 해야 될 거. 이거는 <laughs> 아예 제가 입지를 못. 오, 요 꽃도 예쁘다. 구명조끼 안 입으면 다이빙 못 한다며.
이곳은 도대리 용소폭포.
오호.
가평에는 입수가 불가한 정목리 용소폭포도 있으니 내비 찾으실 때 조심하세요.
가이드 찍어. 여기 위에서 찍으니까 확실히 저 절벽이 멋있네. 오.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취사 가능 지역 있어요? 취사 안 되고 먹을 거 가져와서 돗자리 피고 먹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다이빙 포인트는 수심 4m, 폭포 아래는 7m라고 하네요.
가이드 찍어.
다이빙 전 다이빙 포인트의 수심 등 체크는 필수, 아시죠? 건장한 남자분이 쩔쩔 매시니 귀엽습니다. 참고로 전 미끄럼 방지 아쿠아 슈즈를 신고 있습니다. 계곡 왼편에 다이빙 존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구명조끼 필수.
직원분이 계셔서 구명조끼 착용 여부 체크하시네요.
와.
네 번째 방문지는 아이들도 어른들도 모두 즐거운 오늘의 최고 hidden place.
명지산 국립공원 주차장에 주차 후 길을 건너 좌회전, 인천하우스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인천하우스 직원분께 확인했는데 평상 이용객이 아니어도 계곡 사용이 가능하다 하네요.
사장님, 여기 계곡 이용은 여기를 그냥 쓰시면 돼요. 아, 그냥 써도 돼요? 아.
가평군에서 공원에 계곡 출입로를 만들어 주시면 좀 더 편히 이용 가능할 텐데 아쉽습니다. 인천하우스를 지나면 깊은 물, 얕은 물 모두 있는 가뭄에도 수량이 풍부한 오늘의 히든 스팟 명지 계곡 합류 포인트가 나옵니다. 용소 계곡에 비해 사람은 적고 아이들, 어른들 모두 놀기 좋은 수심에
이거 물도 깨끗하네.
물도 깨끗하니 너무 좋습니다.
물도 엄청 깊어. 비 오는 거야?
비가
오!
그렇게 하지.
영상에 비 오네, 진짜. <laughs> 고마워.
그렇게 해야지 되니까 다 가잖아.
꼼 나왔어.
명지산 국립공원 주차장 외에도 대형 주차장이 새로 생겨서 극성수기에도 주차 걱정이 없겠네요. 이곳의 유일한 단점은 화장실이 멀다는 것. 계곡에서 걸어서 5분 거리입니다. 명지산 국립공원 주차장 뒤편에 있습니다.
공중화장실. 오, 완벽한데?
화장실 없는 곳들도 많은데 개인적으로는 최고네요. 화장실 옆에도 주차장이 있으니 극성수기 이용 시 참고하세요.
공중화장실 옆쪽으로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제법 넓네.
다섯 번째 방문지는 화장실, 그늘막 등 정비 관리가 잘 된 백둔교입니다. 주차장이 없어서 다리 건너 공터에 짐을 내린 후
차가
인근에 1일 1만원 유료 주차하셔야 합니다. 안쪽으로 텐트나 그늘막 치기 좋은 곳이 많습니다.
일찍 오면은 벤치도 이용할 수 있네. 이거 이용 가능한가요? 이 시간이 있어요? 이용 시간이? 없어요?
수심 깊은 곳들이 많아 어린이 동반 가족보다는 친구들과 함께 피크닉 및 물놀이를 즐기는 팀들이 많네요. 바위 사이 깊은 소에서 다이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수심 2m 이하라 머리부터 퐁당은 위험합니다.
거기가 깊네, 확실히. 거기가 깊네, 자기 있는 데가. 퐁당?
저기 저쪽 멀리까지 가면은
어느 바위에서 뛰어도 바위 사이 가운데 지점이 가장 깊습니다. 다른 쪽 방향들은 수심이 얕아 위험.
6시 퇴근하시고 나면은 여기다 그냥 놀고 두면 된대.
음,
정리해서 여기다 버리라고 하셨어.
여기 버리면 치워주신다고.
응. 근데 여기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라고 돼 있긴 한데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아까 그 관리하시는 분들이,
관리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버리고 가라고.
어,
막 버리지 말고 이렇게 깨끗이 정리.
어,
가평은 극성수기 물놀이 성지로 늦은 도착 시 주차를 못해 물놀이가 불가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목골 마을에서 200m 떨어진 본 주차장은 주말에도 한산합니다.
오목골 마을이래.
음,
극성수기 늦은 도착으로 주차 곤란을 겪으신다면 오목골 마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괜찮네.
오목교를 지나 계곡 진입로가 있습니다. 무릎에서 허벅지 사이 수심입니다.
성인을 위한 다이빙 포인트, 아이들을 위한 낮은 포인트가 함께할 수 있는 곳 모두 소개되어 있으니 참고하세요. 가평 물놀이철에는 7시 이전 가평 도착 추천드립니다. 성수기 주말 가평 방문 시 명절 때 고향 가는 심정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평 계곡 2탄 및 경기도 계곡으로 다시 만나요 우리. 오늘의 여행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와우. 저기 전진할 수 있을까?
아. <laughs>
와!